오늘은 면접을 보러 갈 건데 조금 일찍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어, 시간 때울 겸 해가지고 카페 가서 면접 준비하다가 바로 이동할 계획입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이게 얼그레이 맛이고 이거는 돼지바. 그리고 커피는 마시면은 약간 두근두근하고 면접 볼 때 어, 너무 떨 것 같아서 심신의 안정이 되는 캐모마일 시켰어요. 짠. 그래서 이제 어, 면접 다 보고 나와가지고 마카롱 아까 샀던 거 사고 네, 이제 친구 만나러 가려고요. 그래서 친구 만나서 친구 만나서 순댓국 먹고 아마 집에 갈 것 같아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 아, 겉절인가?
고기를 지금 아끼는 거야.
어, 겉절이야.
다 끝났어. 딴 사람들 드시라고.
아니 돈, 돈 안 온대.
<laughs> 이렇게 빨리 했어. 세 병, 네 병이나 했어.
고기 안 온대.
고기를 안 온디요. 어, 안 온디요?
맛있어 보여. 한강, 한, 한강 view, River view.
그래서 내가 벌써
국물 맛있다고.
밑에 밑에 동생 새끼야.
너 이마 너무 빛난다.
나이가 위고 여자는 한 살 밑이고 이게
국물 되게 뽀얗다.
보통이 맛있는 거. 이건 섞으면은 양념장 풀어져. 안에 있어요.
보, 보통이 맛있다고? 그 왜 이제 얘기해?
칠 년 먹고 이것들이 해주는데 미치는 거지.
너 먹으면 더 맛있어?
이걸 찌끄려 먹자고.
아무튼 먹어봐야겠다.
그래야 돼.
약간 쿰쿰한? 냄새 난다.
이게 맛있는 거야.
음, 맛 괜찮은데?
술 먹을 때는 빠는 걸 모르고 아까워서 그건 아닌데.
어, 밥 누워 있을 거야.
완전 다 말라버렸어. 그리고 뭐냐면
한
우사 있잖아, 우사. 뭐냐면 저쪽 갔는데 우사인데 뭐 조그만해.
너 면접 언제 봐? 면접 목요일이야?
야, 이거 뭐 고구마 손 못 가져왔잖아 그런 거야.
금요일이야?
처음에 오늘 같은데 뭐 이상하게 호박 위에 이만한 게 너무 일시야.
준비는 잘했고? 준비는 잘하고
호박이 일로 왔대. 그래 뭐 이만한 거 다.
그치?
음, 맛있다.
근데
근데 누구 누구 있어?
우리는 호박이 있잖아.
근데 누구 누구 있어?
아또 맛있다.
호박이
너 먹어, 맛있어?
뭐
요즘 뭐 안 하니? 맨날 맨날 오는
응.
거기 붙박이들 붙박이들
아예 다른 맛이다. 아예 다른 맛인데?
여기 마늘.
근데 맛있어. 이건 어때?
음, 그러네. 이거 심심하네. 음, 마늘도 넣고 이것도 넣고 국물도 넣고.
긴가?
약간 그런 부위 같아.
이모! 이모!
여기 수염이
참이슬 후레쉬.
수염
고마워.
수염을 시켜 그거 아니야? 신보는
물 맞니?
응?
공중파인가 지상파인가 지상 지상파에서 아 공중파구나.
그래서 호박을 다 쓸어버리고 없다. 그거 말린 그런 거 말린 걸 주겠대요.
왜 안 온다?
고마워.
면접 안 봐.
먹을게. 무릎 꿇어 그러면.
순대국이나 이런 게도 많이
우리 끊었어.
그래, 인정.
뭐야?
나 다음 주에 강릉 가거든. 금요일 날.
다음 주야?
응, 금요일.
이걸 먹어야 되는데.
딱 그 마음에 들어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거 매운 고추겠지?
암만 돼도 이걸
또 도전하니?
하는데.
많이 안 매울 것 같은데?
이거 만
얼마야?
비싸게 해가지고.
아니,
많이 안 매울 것 같은데?
우리 그 돈,
음.
아니, 금액을, 금액을 계산해야지.
울지 말고 말해봐. <laughs>
좀 매워. 매워, 매워.
아니, 요새는 이게 자판기에서도 안 받아.
이럴 땐 밥을 먹어야 돼.
아니, 자판기는 안 들어가지. 안 받아. 종권 사장.
나 세차했는데 오늘 아침에 비 왔다고.
큰 거에 가서.
너 아침 비었어?
어, 출근할 때 비 왔어. 비 엄청.
이거, 이거는 저기, 저기 뭐야.
선거 가져.
출근 다 하니까 그치더라.
우리 성벽 갔잖아, 수요일에.
삼십 년이 지났어.
수요일에 가서 재밌게 노, 노래도 하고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안식년대 한번 모시면 그대로 됐겠네.
아니, 안 그랬겠지.
안식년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신자들하고 어울리고 어울리면서 다 얘기해. 다 얘기를 해줬어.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시라 신부 좋다고. 그러는데 신부님이 여기서 가시면서 결심한 게 뭐냐 그러면은 어떤 애편내가 신부님한테 전화기를 신자들하고 순댓국을 보내기로.
이상하면은 적어도 일 년 안에 보내면
그리고 아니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뭐랬냐면 연명치료가 돈을
안 말아 먹는데 맨날.
말아보고 싶었어.
벌었어요.
<laughs>
오랜만에.
여섯 명에서 그지.
연명하는.
그러니까 신부님이 그 돌려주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다 돌려줬어.
짠해줘. 짠. 짠.
다 같이 돌려줬잖아 그거 그때. 그러고 그 저기 신부님 신자들하고 어울리면서 이제 그 약속을 어울린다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까지는 그냥 일체 그냥.
어, 그건 아니구나.
그리고 저기 처음 그 이십오 주년 은교
어.
겨우 고추 한 개 먹고 땀이 끓을 줄이야.
그때까지
한 개도 아니야, 한 입.
한 잔 넣는구나 그래서 술을 딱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딱 한 입 먹었다.
그날 나하고 한 잔씩 했거든. 나는 노래하고, 노래하고 피하라고 그래가지고 한 줄, 어, 그날 술 같이 했단 말이야, 나는.
이렇게 매울 줄이야.
별로 안 매운데? 안 매울 것 같은데?
그게 마지막이야? 아, 저,
지금 그게 처음에
난 전혀 몰랐어. 나도
그게
먹을 수 있어.
방에다 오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소문이 나가지고 그게 총기를 안 넣은 거 지금도 기억이 그때라도 좀 넣어줄 걸.
먹을 수 있어.
어이지.
그랬는데 먼저 그 신부님이 이제 여름 휴가 간다고 그러니까 느닷없이 그것도 오늘 저녁부터 휴가가 그러니까 그때서야 그 하 회장이 그 사모기업들 그 부회장들 이렇게 걸어가지고 식당 보고
그냥 버려야지.
이거 한 번 더 먹으면은 죽을까?
안 죽어. 근데 배가 아프겠지.
이게 근데 이게 중독이야.
알겠어. 먹으려고 준비했잖아.
만원 왜 이래?
<laughs> 이미 먹으려고 마음 먹은 거 아니야?
맞아. 엄청 매워.
그걸 봐. 그렇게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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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많이 넣지 마.
아니, 많이 넣었어. 많이 넣었어. 많이 들어갔어.
이번에 김치 올려.
세 개만 넣어, 세, 세 개, 세 개만 넣어, 세 개만. 세 개만. 어, 이제, 이제 술이 안 나. 아니, 괜찮아.
이거 맛있어.
안 먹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제 집에 가면서 마카롱을 먹어보려고요. 내가 그 치즈?
응.
무슨 치즈지?
더블 치즈.
더블 치즈. 그 유명하더라.
더블 치즈 맛있어.
어, 맛있대.
응.
근데 많이 안 달지?
응.
응. 안 달아서 좋았어.
응. 근데 여기 코코가 맛있어.
다크 초코. 음. 아, 진짜 하늘 진짜 예뻐. 진짜 예쁘다.
건져드림.
와, 진짜 예쁘다.
감성 타임인가요?
감성 타임. 차가 정말 막히네요.
미쳤지?
I don't care, I don't care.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막힌다. I don't care 아니야. 막힌다.